여기는 예, 삼각지역 지하철 전시장입니다. 그림이 지나가는 사람들이 누구나 볼 수 있게끔 되어 있는 전시장. 아름다운 문화 공간입니다. 지하철 사 호선, 육 호선 예, 지하철 광장에 있는 전시장입니다. 아름답게 그림이 전시되어 있고 사람들이 많이 구경하고 있습니다. 좀 가까이 가서 볼까요? 세밀하게 정밀하게 되어 있는 리얼리즘 작품들이 많은데 전부 다 오일 페인팅 유화 같습니다. 아, 소나무가 멋있네요. 작품이 아름답습니다. 아, 봄 풍경, 저 들판에 가서 도시락 먹고 싶네요. 소풍 김밥 싸가지고, 이거는 뭐 사극에 나오는, 예, 신선들이 나와서 칼싸움 할 것 같은 분위기 멋집니다. 아, 멋있군요. 정자, 예, 아, 예, 어떤 절 입구 같습니다. 이건 반추상인데, 예, 새가 날아가고 아줌마들이 머리에 뭘 이고 가고 있습니다. 정물화, 아주 예쁘네. 붉은 꽃하고 아름다운, 예, 그림이네요. 아주 파-, 환상적인 작품이죠. 멋있습니다. 이것도 소나무가 있고 또 계곡인데 어떤 영화가 금방 촬영되는 곳 같습니다. 멋있습니다. 이 추상, 이건 뭔지 잘 모르겠네요. 사과 같은데 푸른 사과. 아, 멋있군요.